여러분 지치셨어요? <laughs> 지치면 지금 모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모셔도 될까요? 지금 부를게요. <laughs> 여러분 환호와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 소향 씨입니다.
안녕하세요. 와! 와. 여러분 별빛 켜주세요. 살면서 듣게 될까 언젠가는 바람의 노래를. 세월 가면 그때는 알게 될까 꽃이 지는 이유를. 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 사람들. 스쳐가는 인연과 그리움은 어느 곳으로 가는가. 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. 내가 아는 건 살아가는 방법뿐이야. 보다 많은 실패와 고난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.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. 나를 떠난 사람들과 만나게 될 또 다른 사람들. 스쳐가는 인연과 그리움은 어느 곳으로 가는가. 나의 작은 지혜로는 알 수가 없네. 내가 아는 건 살아가는 방법뿐이야. 보다 많은 실패와 고난의 시간이 비켜갈 수 없다는 걸 우린 깨달았네. 이제 그 해답이 사랑이라면 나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사랑하겠네.
감사합니다. 아까 우리 범수 씨 노래하시고 가셨는데 진짜 저 밑에서 제가 막 팬이 돼가지고 막 이러고 손 들면서 막 봤거든요. 여러분들도 그러셨죠? 네, 진짜 우리 수고하신 범수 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. 네, 더 크게! 아니, 근데 너무 멀어요. 이게 좀 가까이 봤으면 좋겠는데. 네. <laughs> 제가 그 코로나가 걸렸었어요. 걸렸었는데 이제 완전히 다 낫고 지금 이제 그 코로나에서 해제돼가지고 이제 처음으로 여러분들을 뵙는 겁니다. 네. 정말 이렇게 노래할 수 있다는 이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. 여러분 진짜 조심하세요. 건강 조심하세요. 예, 요새 또 막 다시 유행한다고 하니까 정말 조심하시면서 예, 정말 지금을 또 잘 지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다음으로 부를 곡은요. 제가 요새 콘서트에서 많이 부르고 다니는 노래인데요. 제가 작곡한 노래입니다. 노래를 만들었는데 아직 음원이 안 나왔어요.
네, 여러분들에게 라이브로 이렇게 들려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노래가 특별히 좀 이렇게 그 축가를 받으시면 좋으실 만한 분들에게 제가 이 노래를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결혼한 커플들이 계시다면, 커플분들이 계시면 두 손 꼭 잡고 팔짱을 끼고 정말 그 옛 추억을 생각하시면서 그리고 이 노래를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편지라는 노래인데요. 들려드려도 될까요? 네, 편지 들려드릴게요. 살짝 내려갈까? <laughs> 네. 가까이는 안 갈게요. <laughs> 그 뒤에가 안 보이겠다.
사랑하는 그대에게 편지를 써요. 깊고 고요한 12시 나를 깨워요. 생각이 나나요? 그때 혼자라 믿었었던 잠시 기대어 잠들던 어깨 그대란 걸 몰랐죠. 왠지 난 눈물이 나네요. 한자 한자 그대에게로 갈 때 소중했던 모든 추억 속에 슬픔이 있었어요. 그러나 그대도 있었단 걸 알아요. 그래서 난 좋아요. 그 순간 모두.
여러분 사랑합니다.
걱정은 말아요. 난 이제 괜찮아요. Oh my gosh. 맘 쓰지 말아요. 그대와 함께잖아요. 이제 난 미소 짓고 있네요. 한자 한자 그대에게로 갈 때 기적 같던 모든 추억 속에 슬픔이 있었어요. 그러나 그대도 있었단 걸 알아요. 그래서 난 좋아요. 그 순간 모두 울고 있던 그때조차 내 추억이었죠. 내 곁엔 그대란 사랑으로 빛나고 있었죠. 함께해요. 손 놓지 말아요. 글씨로 끝나지 않아. 두었던 이 마음 모두 보여주네요. 사랑해요 영원히 내 모든 순간.
와, 감사합니다. 이거 너무 예뻐. 우리 이거 꽃 준 꼬마 잠깐 나와서 사진 찍어도 될 것 같아. 일로 와. 저기 사진 찍자. 저기 사진 찍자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아이고 예뻐. 잘 가. 고마워. 아, 너무 예뻐. 어떡해. 진짜 너무 감사해요. 제가 공연 이렇게 무대 위에서 이렇게 저렇게 어린 예쁜 분한테 이렇게 꽃을 받아본 게 진짜 처음이에요. 오, 오늘은 되게 못 잊을 것 같아요. 어떡해. <laughs> 와. 그래서 지금 마지막 곡인데 되게 아쉽네요. 그죠? 네, 아쉬워. 아쉬우면 어떡하면 돼요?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아, 근데 오늘 그 음악회 이름이 너무 예뻐요. 별빛 음악회인데 여러분들이 별들이십니다. 네. <laughs> 진짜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진짜 코로나 해제돼가지고 이렇게 또 좋은 풍경 보면서 여기까지 와서 또 노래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과 좋은 추억 쌓을 수 있어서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. 네, 오늘 진짜 오랜만에 많은 분들 앞에 놓고 이렇게 노래할 수 있어서 진짜 진짜 행복한 날이네요. 아, 여러분들도 진짜 행복하게 건강하게 앞으로도 계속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여기 왔으면 좋겠네요. <laughs> 제 마지막 <clears throat> 곡 같은 곡을 <laughs> 네, 들려드릴게요. 그 좋아하시는 팝송이죠. You Raise Me Up 들려드릴게요.
When I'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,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be, then I am still and wait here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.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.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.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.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. I wonder now, then you come, I believe in land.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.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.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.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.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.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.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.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. You raise me up so I can stand on mountains. You raise me up to walk on stormy seas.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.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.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.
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 네. <laughs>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오늘 꽃까지 이렇게 받았는데, 네. 아, 진짜 여러분, 정말 정말 건강하셔야 되고요. 이렇게 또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. 물 한 모금만 마실게요. 네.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제가 비긴 어게인에서 불렀던 노래 중에 하나인데요. 엘라 피츠제럴드라는 재즈계의 아주 거장이 계신데 그분이 부르셨던 미스티라는 노래를 제가 굉장히 행복하게 불렀었던 기억이 납니다. 그때 그 곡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곡으로 전해드릴게요. 행복하세요.
Look at me. I'm as helpless as a kitten up a tree. And I feel like I'm clinging to a cloud I can't understand. I get misty just holding your hand. Walk my way, and 1,000 violins begin to play, or it might be the sound of your hello, that music I hear. I get misty the moment you're near. Can't you see that you're leading me on? And that's just what I want you to do. Don't you notice how hopelessly I'm lost? That's why I'm following you. All night long. When I wander through this wonderland alone, never knowing my right foot from my left, my hat from my glove, I get misty and too much in love. Too misty and too much in love.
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 가수 소향 씨였습니다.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 어떻게 좀 오늘 힐링이 되셨나요? 네, 누구보다 힘든.